공주 알밤 육회입니다. 알밤을 채 썰어 넣어 가지고 육회를 조물조물 버무려 놨는데 알밤에 알싸하고 달짝지근한 맛과 육회의 담백한 맛이 아우러져 참 맛있습니다. 재료는요, 공주 알밤을 넣었습니다. 로컬푸드 매장에서 이렇게 컵으로 된 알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요 알밤을 사가지고 와가지고 근데 그냥 간식용으로도 좋고 요리를 해 먹어도 좋고 들고 다니기 편리하게 이렇게 컵으로 나와 있습니다. 재료는 이렇게 참기름, 벌꿀, 후추, 소금, 고추장을 넣었습니다. 알밤은 채 썰었고요. 고추장, 참기름, 후추, 꿀 이렇게 넣어가지고 조물조물 버무려 주었습니다. 배는 이렇게 채 썰어 가지고 놨는데 육즙도 많고 시원하고 달짝지근한 맛이 아주 요즘 제철이라 그런지 맛있습니다. 알밤과 육회를 버무려 가지고 육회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배하고 같이 먹으면은 배의 시원한 맛과 밤에 담백하고 고소하면서도 달근한 맛과 육회 고기가 잘 어우러져서 아주 맛있고 영양 높은 알밤 육회입니다.